네, 무한질주 러스트 스탑입니다. 어저께 이 지금 트레이블레이저 작업하고 동영상 편집을 하다가 다 날려먹었어요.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와가지고 하부 좀 급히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다시 촬영을 하는 겁니다. 어저께 그 영상 생각만 해도 그냥 어저께 제가 새벽 3시인가 그때까지 조금 있다가 영상 좀 만지다가 이렇게 올리고 잘라 그랬는데 갑자기 퍽 날라가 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재촬영을 하려고 차를 띄웠고, 요 차는 지금 어저께 작업한 거예요. 이제 지금 홍천에서 차주님이 오시고 있고 이제 출고만 하면 되는데, 요 차 끝나고 이제 요 이제 포터 지금 작업할 거고, 요 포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요렇게 여기 이거 띄워가지고 업 시켜가지고 여기 하부 바닥, 여기 바닥, 이쪽 바닥까지 전부 다 코팅할 거고요. 이 차는 좀 이따 영상 찍을 거니까 그때 설명해 드리고, 자, 트레이블레이저 차량이고요. 어제 시공한 그 투명 언더코팅 4종 패키지 하부, 지금 건조는 어느 정도 다 된 상태예요. 이분 같은 경우에는 겨울철에 저한테 하신 말씀이, 제가 아침에 출근할 때 제설차하고 같이 출근을 해요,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강원도 지형은 굉장히 험한 지형이에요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앞에 제설차가 가면은 내 차는 그대로 그냥 쫓아가는 거야. 앞에서 염화칼슘 막 뿌리고 있는데 내 차는 그대로 그걸 다 몸에 맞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언더코팅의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투명 언더코팅을 많이 하고 싶어 하셔가지고 홍천에서 여기까지 탁송을 보내셔가지고 시공을 받으시는 겁니다. 홍천에서 원주까지 그렇게 뭐 가까운 거리도 아니에요. 같은 강원도라고 해도 뭐 차 타고 뭐 1시간 10분, 1시간 20분? 그 정도 걸리니까. 자, 이 차 트레이블레이저 하부 상태 시공, 어저께 시공한 상태 한번 제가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어저께 다 건조된 상태를 보시고 있어요. 프레임 용접 부위 전부 다 녹전한 작업 후 작업하였고요. 자, 후레쉬를 한번 켤게요. 안 켜지네. 자, 후레쉬는 켜지지 않습니다. <laughs> 자, 이쪽 틈 보시면은 이게 눈에 안 보이는 부분까지 전부 다 물 흐르듯이 침투해서 코팅막을 형성하는 투명 언더 코팅제입니다. 하부 100% 코팅이 가능하고, 이렇게 드라이브 샤프트 부분도 부식 안 나게끔 깔끔하게 시공해 드렸고요. 주유구를 잡아주는 브라켓, 이런 브라켓도 다 부식이 많이 되는 것 중에 한 가지인데 전부 다 코팅이 완료된 상태를 보시고 있습니다. 자, 하부 상태는 이렇게 지금 유리알 같은 표면을 가지고 있는 트레이블레이저 하체가 만들어졌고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방울방울 맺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자, 이게 왜 맺혀 있냐? 자, 건조는 지금 어느 정도 다 된 상태예요. 지금 이게 왜 맺혀 있냐? 뿌렸을 때 물 흐르듯이 흘러서 코팅막을 형성했다는 거예요. 이렇게 코팅제는 흘러야 돼요. 뿌렸을 때 탁 달라붙고 딱 달라붙고 그렇게 형성을 하면 안 되고 물 흐르듯이, 발음도 하기 힘드네. 그래가지고 요런 데 있잖아요. 이런 틈 사이 틈 사이 전부 다 이렇게 흐르듯이 들어가야 돼요. 코팅제가. 이런 데도 흐르듯이 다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. 그래야지 완벽한 피막감을 형성하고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. 자, 이쪽 너클 쪽, 드라이브 샤프트, 그 lower arm 전부 다 코팅 완료된 상태를 보시고 있고요. 표면감은 매우 좋게 나왔습니다. 이 정도면은 저희 러스트스탑에서 폐차할 때까지 관리를 해드린다는 말을 이해를 하시겠죠? 자, 맨들맨들한 피부와 코팅막을 입힌 트레이블레이저입니다. 이 머플러 코팅 같은 경우에도 지금 러스트스탑에서는 지금 5년 보증, 5년 동안 부식이 나거나 어떠한 이유가 생겼을 때 AS를 해드리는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소리죠. 일반 머플러 코팅제보다는 내구성이 훨씬 좋다는 얘기라고 할 수 있죠. 자, 전체적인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러스트 스탑은 이게 어제 뿌렸을 때 그리고 오늘 다시 건조가 된 후에 봤을 때 피막감이나 도막감, 광택도가 점점 올라간다는 장점이 있고요. 물론 타시다가 모래길도 다니시고 진흙탕 길도 다니시고 하면 오염은 되는 건 다 마찬가지예요. 어떤 코팅제든. 하지만은 이렇게 항상 신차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끔 어떠한 경우에도 부식이 안 나게끔 하부 100% 코팅을 해드리는 러스트스탑 투명 언더 코팅제입니다. 머플러 코팅 시공 완료된 상태고요.